참죽나무 순은 이십사 절기 가운데 청명지나 순을 채취하는데 한 달 후에 재차 채취할 수 있습니다. 어린 순과 잎은 먹을 수 있는데요. 어린 순은 무침이나 부침개를 해먹고 혹은 부각을 만들고 어린 잎은 쌈용으로 먹습니다. 한자로 참죽나무 춘자는 봄에 돋는 새순에서 특유의 향이 입맛을 일깨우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 동양권에서는 장자의 소요유편에 팔천 년을 봄으로 삼고 팔천 년을 가을로 삼는다라는 참죽나무를 장수하는 나무로 비유한 구절이 나오는데요. 남의 아버지를 춘부장이라 부르는 이유는 장수를 소망하는 뜻에서라고 하네요. 잎이 마주나는 점이 비슷해서 그런지 지방에서는 참죽나무를 가죽나무로 부르기도 하는데요. 실은 참죽나무는 멀구슬 나물과이고 가죽나무는 소태나무과에 속해 서로 다른 나무랍니다. 또 다른 차이점으로는 참죽나무 어린 잎에는 양파 비슷한 향을 풍기지만 가죽나무는 역겨운 냄새가 나죠. 멀구슬 나무과인 참죽나무 뿌리는 구충작용을 하고 대추 비슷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눈에 띄는 점입니다. 참죽나무 잎은 유월 지나면 음식으로 쓸모가 줄어들지만 약효 면에서는 칠월 상순에 딴 것이 한 해 가운데 약성이 제일 뛰어납니다. 동의보감에 따르면 참죽나무 잎을 춘목엽이라 하여 헌대와 옴, 풍저에 외용하면 치료된다고 적고 있습니다. 옷을 탔거나 세균에 의한 탈모 증상에 잎을 진하게 달여서 환부에 바르면 효험이 있습니다. 또 잎에는 간경화를 막아주고 혈당, 혈압을 낮추며 정자 생성 및 정자 운동성을 높이는 작용이 있다니 아버지들에겐 좋은 약재가 아닐 수 없겠네요. 잎에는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 신종플루를 억제한다는 보고도 있어 봄에 잎을 따 덮어 차처럼 마시면 독감 대비에 좋을 것 같습니다. 참죽나무는 수피와 뿌리껍질을 약으로 사용하는데요. 뿌리껍질은 상처난데 효험이 좋아 고목창이라고도 하며 피부궤양에 분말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나무 껍질은 춘백피라 하며 염증을 없애고 피를 멎게 하는 효능이 있어서 달여 장시간 마시면 여자들의 자궁출혈을 동반한 자궁염을 다스리고 뿌리껍질은 오래된 이질, 대장염, 혈변을 낫게 합니다.
최근 보고에 따르면 잎과 나무껍질, 뿌리껍질 전부 기억력 향상 효과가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참죽나무순 가죽나물 즐기기. 가죽나물 고추장 장아찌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새순을 채취해 소금에 살짝 절여 말린 후 각종 양념에 버무려 가죽나물 고추장 장아찌를 해서 일 년 내내 밑반찬으로 즐기면 완전 밥도둑이 따로 없지요. 어린 순을 데쳐 무치거나 전을 부쳐 먹고 하루 정도 말려 간장이나 소금에 절여 가죽나물 고추장 장아찌, 간장 장아찌를 담가 연중 밑반찬으로 먹으면 정말 입맛을 돋구는 데는 최고입니다. 생으로 또는 데쳐 쌈을 싸먹기도 하고요. 데쳐 말린 후 튀겨 먹기도 하고 고추장 푼 찹쌀풀을 발라 가죽나물 부각을 해먹거나 잘게 썰어 고추장에 넣어 가죽나물 장떡을 해먹으면 그 독특한 향이 일품입니다.